오늘은 교회력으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According to church calendar, today is Trinity Sunday. 음, um, what is that? <laughs> 교회에서 특별히 기념하는 날이 아니죠. It's usually not celebrated in church. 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교리 중 하나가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But it's one of the most important doctrine in Christianity is doctrine of the Trinity. 근데 의외로 삼위일체를 잘 모르거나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목회자 중에도 잘못된 삼위일체론을 정답처럼 믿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삼위일체 신앙 때문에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교회가 분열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2020년 6월에 영상 예배를 드릴 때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A sermon video on the Trinity. 어 근데 영상으로만 하기에는 너무 아깝고 좋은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도 동의를 하지 않는 분위기시군요. So you're not with me. 네, 그래서 오늘은 얼굴을 보며 다시 전하려고 합니다. So I to share this again, face to face. 질문 하나 드려 볼까요? 삼위일체 성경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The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성경에 나와요? 그건 어떤 성경이죠? <laughs> 삼위일체가 나와요? 안 나와요, 성경에. 삼위일체는 오래전부터 발전되어 온 교리입니다. 삼위일체는 세 분의 하나 됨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 교회 지도자들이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세 위격으로 나타난다고 정리한 이론입니다. 삼위일체론은 uh, um, 기독교 공동체가 2천년 넘게 고백한 증언입니다. The doctrine of the Trinity was p r 초기 교회에서 처음 만들어진 이후 오늘까지 지켜졌고 한 번도 기독교 신앙의 핵심 위치를 상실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대를 거쳐서 교단을 초월하여 그 정당성을 인정받은 것이죠. 초기 기독교 시절에는 이 삼위일체를 목숨 걸고 지켜야 할 만큼 중요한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삼위일체의 신비로운 교리를 사람의 말로 설명하기 쉽지 않다는 한계가 있죠. However, with the human language, there are limits to trying to, under, to, trying to describe the doctrine of the Trinity. 이해하거나, 왜곡하거나, that's why there are misunderstandings, uh, or often uh, <laughs> uh, people have a tough time describing the doctrine of the Trinity. 그 삼위일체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를 세 가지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막에 나올 텐데요. 첫 번째, 삼신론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넘겨주시면 성부, 성자, 성령이 각각 있다는 이론이에요. 네, 여러분 삼위일체를 이렇게 삼총사 하나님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but god is not the three musketeers he's not three separate beings 그러면 우리는 세 신을 믿는 다신론자가 되고 말죠 if we follow this doctrine this is polytheism it's a belief in multiple gods 삼위가 일치하는 개념이 사라집니다 the the doctrine that says three are in one no longer exists in tritheism 삼위일체 잘못된 이해 두 번째 second doctrine is this 종속론입니다 아, the second in creeds doctrine is subordinationism. 예, 다음 슬라이드를 주시면 위계 질서가 있다고 이해하는 거예요. It's the idea that there's a hierarchy between the three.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이 제일 힘센 두목이고 나머지는 졸만이라는 거죠. So the father God is is at the top and the son and the spirit are sub o r d i n a t e to the father. 그러니까 성자 성령은 성부 하나님에 비해서 능력이 떨어진다는 이해입니다. So this belief people believe that the Son and the Spirit are lower in ability and capability than God the Father. 이것도 성경에 위배되는 겁니다. This is also against the Bible. 그럼 예수님은 이인자라는 얘긴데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성경의 고백은 거짓말이 됩니다. By this theory, it means the Son, Jesus, is second to God. Then this means that it's a lie that Jesus is God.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s get Philippians. 자 한국말 먼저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과 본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동등한 분이시라는 거죠. 성부, 성자, 성령은 누가 누구보다 우월하거나 열등하지 않습니다. 3위일체에 대한 잘못된 이해, 세 번째, 양태론인데요. 제일 흔히 오해하는 이론입니다. Is modalism. This is the most common misconception about the Trinity. 그 그러니까 마치 연극이나 영화에서 한 사람이 세 가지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한 하나님이 3인 3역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입니다. The understanding in this area is like like an actor playing multiple parts. It's one God playing three different roles. 하나, 한 하나님이 시대와 필요에 따라 세 가지 다른 가면을 쓰고 나타나셨다는 이론이에요. 쉽게 말해서 똑같은 하나님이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으로, 신약 시대에는 성자 예수님으로, 오늘날에는 성령 하나님으로 모습만 바꾸어서 나타나셨다는 이론이에요. 이렇게 이해하는 기독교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 목회자들도 이렇게 가르치는 걸본 적이 있습니다. 조직 신학 다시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건 대표적으로 잘못된 삼위일체론입니다. 이거 이미 주후 2, 3세기경에 많이 언급되었는데 그때부터 이단으로 정죄되었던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오늘 여러분은 이단이 될수 있는 거예요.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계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성부 성령이 계시죠. 요한복음 일장에 보면 예수님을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으로 고백합니다. 그 말씀은 언제부터 존재했다 그랬나요? 태초부터 존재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창조의 이야기에서부터 삼위의 하나님이 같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아직 말씀이 육신으로 드러나진 않으셨지만 태초부터 존재하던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하나님이 세 가지 가면만 바꿨었다는 것은 명백히 잘못된 이론입니다. So 성경은 분명히 성부, 성자, 성령이 서로 구별되는 위격이고 동시에 하나라고 가르칩니다. Father, 하나이면서 셋이고 셋이면서 하나라는 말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삶, 위의 하나님이 서로 구별된 인격으로 존재하십니다. 만약에 양태론의 이론이 사실이라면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은 웃긴 원맨쇼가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을 다 같이 읽을까요? 자, 한국말로 먼저 시작! 예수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Let's all read together Matthew 26 verse 39. Going a little f a r t h e r he fell with his face to the ground and prayed, "My Father." If it is possible, may this cup be taken from me. Yet not as I will, but as you will. Jesus is praying to Father. 예수님이 분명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같은 하나님 이미지만 위격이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Same God, but different persons. 삼위일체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쉬운 비유를 몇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Um, I'm going to share some examples to better explain the Trinity. 제가 유머로 그냥 종종 소개하는 사진이 있는데요. Um, there's a picture I share just for humor's sake. 네, 사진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Look at the picture. Grandfather, father and, and son or, or grandson. 3대 젊은 시절 비슷한 시절의 사진입니다. Um, this is my grandpa, my father and me, all around similar, similar age. 그 그러니까 완벽한 설명은 아니지만 이해에는 도움이 됩니다. But it, but it 이 삼대는 다 다르지만 결국 하나입니다. They are, they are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각각 따로 존재하지만 이 셋은 목회자라는 동일한 본질이 있습니다. Me, 신기한 점은 각각 사진에 세 사람의 얼굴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um, you know, kind of okay, 세상의 삼위일체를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목회자는 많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어려운 교리를 이렇게 재밌게 설명하는데 이렇게 심각하면 안 되는 거죠. 또 다른 비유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I'll 사진을 또 볼까요? 얼음은 고체입니다. 물은 액체이죠. 수증기는 기체입니다. <laughs> 각각 다른 형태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H2O라는 동일한 본질이 있죠. 이거 또 완벽한 설명은 아닙니다. 그 적어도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설명할 때는 쓸수 있겠죠. 하나의 비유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그 아까 찬양인도 했던 우리 장성준 선생님 잠깐 앞으로 모실게요. u um, June will you come up here real quick? I'm going to s h a r e one more example. 예, 우리 장성준 선생님 나올 때 우리 여러 같은 박수 한번 할까요? About a round of applause. 마이크는 왜 들고 와? 노래하려고요? <웃음> <웃음> 저 피아노에 가서 좀 앉아 보세요. Sit in the piano, June. 전도사님 아니에요? He's not a pastor. 선생님이에요. 청년입니다. 예, 네, 유스 교사이기도 하고 EM 예배 찬양 인도자입니다. 직업은 약사인가요? 직업은 약사래요. 훌륭한 청년입니다. 교회에서 맨날 연습하느라고 집에 안 가요? He spends all his time here practicing. He doesn't go home. Because of him, I was here until midnight. He loves to play the piano. 자 선생님 아주 어려운 거 시킬 거예요. 시킬 I'm going to make you do something really hard. 자 도를 쳐보세요. Play the key of C. <laughs> 오, 자, What key? C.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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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C. 도. C 도. 도를 치면 뭐로 들리죠? If you play C, what do you hear? C. C. 그러면 이번에 조금 더 어려운 거예요. 도, 미, 솔. Play C, E, G together. 한꺼번에. Together. Oh, okay. together. 자, 도, 미, 솔세 가지 음을 쳤습니다. 그럼 이게 적절히 섞여서 뭐 레가 들리나요? C, E, G mix together. Does it sound like D? 아니면 파로 들리나요? Does it sound like F? 세 개의 다른 의미죠. 그런데 치면 화음으로 들립니다. 구분되지만 분리되지 않고 연합되지만 혼합되지는 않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난임 속에서도 연합해 있습니다. those separate are united. 분리되지 않는 하나입니다. Um, it's not a part that is separated. 이제 들어가도 돼요? <laughs> you can go in. <laughs> 네. 마이크 가져가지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가져가지. 네. 그좀 이따 다시 나올 거예요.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Ready. Very, very soon, very soon. Oh, 그렇지 거기 있으면 돼요. 자. 오늘 설교 제목처럼 삼위일체는 아주 특별한 삼각 관계입니다. 신학교에서는 이 말을 페리코레시스라는 헬라어로 설명합니다. 상호 내주, 상호 침투 이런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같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서로 함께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은 안수받은 목사님들이 축도할 때 사용하는 축도문입니다. 우리 준 선생님 찬양팀 데리고 다시 이제 나와서 준비하시면 돼요. 네. 자 축도할 때 어떻게 축도하나요? 예수님의 은혜와 by the grace of Jesus, 하나님의 사랑과 by the love of God, 성령님의 교제가 and the of the Holy 예, 다시 한번 예수님의 the 은혜가 of Jesus, 하나님의 사랑과 the love of God, 성령님의 사귐이 of the Holy 삼위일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Um, a n d the pastor is giving a blessing that this trinity would be with you. 여러분 예배 마치고 축도를 꼭 듣고 가셔야 돼요. 받고 Before you leave, please don't leave without receiving the benediction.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하신다는 축복을 받고 가는 거예요. It's a blessing that the God, Trinity is with you. 하나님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God is not exist as one but three in one. 공동체적 존재라는 뜻입니다. His is in 기도할 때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We pray, we 자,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기도는 누구에게 하죠? 성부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요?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의 도움으로 기도합니까? And by whose help do we pray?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We pray with the help of the Holy 누구에게 기도한다고요? Who do we pray to? 성부 하나님께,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의 도움을 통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Pray with the help of the Holy 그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That's how you must pray. 하나님이 공동체적 존재로 계신다는 것은 우리도. 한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라는 공동체 의식이 필요합니다 아무도 세상에서 혼자 살수 없습니다 일반 생활도 신앙 생활도 공동체로 묶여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의 로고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죠 사진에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게 우리 교회의 로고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남겨주시면 이게 기둥교의 트레이드마크거든요 십자가를 감싸고 있는 세 개의 줄이 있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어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십자가를 감싸고 있는 저 줄이 모처럼 생겼죠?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What is 기도하는 손이에요. 기도하는 손. It's, it's for 자 이게 세 겹의 줄이 있습니다. And there are three lines. 무엇을 상징할까요? What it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하신다는 거예요. 교회는 각기 다른 지체들이 하나 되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E.M. 회중과 한국어 회중이 어른 세대와 젊은 세대가 목회자와 성도가 서로 연합하여 하나를 이루어야 합니다. 나를 내려 놓고 너를 높여 주어야 합니다 너와 내가 하나 되어서 같이 주님을 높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렇게 평안하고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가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은혜와 사랑, 그리고 깊은 사귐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